건배 한번 합시다. 건배가 아니라 건배 한번 합시다. 건배나 건배나 잔을 권하는 건 똑같아. 자, 제가 자연하면 여러분 보호 아시죠? 아시죠? 네! 자연! 자연! 건배 제창을 한 번 더 하래요. 자, 잔을 높이 듭시다. 자, 잔을 높이 드시고 거기 안 드는 사람 누구시죠? 자, 자연! 잘하네. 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있네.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.
만들겠습니다.
뽀빠이 이상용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.
충성! 아, 참 반갑습니다. 이제 쉰다섯 살 정도 됐죠? 어? 오빠 형이 이제 일흔두 살입니다. 나, 내 앞에서 깨구락지게. 아, 정말 반갑고, 박수 세어보 시작. 야, 이 악단도 이렇게 다 요 우리 지친 가족들 아니야? 어? 가족인데, 어, 저 박수 한번 보내서 얼마나 밥이나, 밥이나 먹었나? 요 음향도 또 내 후배야, 요거, 요거. 너 키 크면 죽을 줄 알았네.
아, 제가 이 오늘 정말 여기가 기분 좋은 게 여기 네 탕째입니다. 아, 예. 아침에 김해가 어저께 서문시장 대구 노래자랑 다섯 시간 하고 밤에 부산 가서 자고 김해 마라톤 여덟 시부터 다섯 시간 사회 그거 보고 부산 선각사라는 절에 가서 노인애들 이천 명 세 시간 반 노래자랑 하고 다섯 시 비행기 타고 지금 왔습니다. 네 탕째. 오늘 요거 끝나고 오늘 외국어 대학 대학원 강의가 있습니다. 열 시 이십 분에. 그래서 여기가 오니까 아, 여기는 정말 멋진 학교다. 선망의 대상이었던 그런 학교인데 그래서 좀 살던 게 그냥 길 나서 사는 게 좋습니다. 밥 먹었으니까 저도 여기서 밥 먹어. 아, 김치찌개 또 묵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제가 이 야한 얘기를 한 삼만 개 갖고 있는데 이 애들 없지? 아, 오늘 내 맘 놓고 몇 개 해줄게. 어? 박수 세고 시작. 야, 서울에 성동구에 어떤 애가 여섯 살짜리인데 오줌, 오줌 매렵다고 엄마 쉬할 거야. 그러니까 엄마가 빤스하고 바지 내려 임마. 엄마가 잠시 붙잡고 해줄게. 그리고 그 여섯 살짜리가 엄마가 붙잡고 해주면 싫어. 할머니가 붙잡고 쉬해줘야지 좋아. 왜 임마? 할머니가 수전증이야. 이게 애들이 요즘 애들이 무서운 애들이 많고 요런 거만 할까? 근데 역대 대통령들이 참 좋아했던 야한 얘기. 제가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들어가서 비밀리에 야한 얘기를 대통령이 <clears throat> 듣다가 뒤로 자빠진 거 하나 해주고 노래할게.
저, 저, 보고, 그리고 뭐, 저, 하고, 근데 오늘 뭐 있어? 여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
아주 못생긴 남자가 있었는데 마흔아홉인가 막 코 같은 거 눈 숫자만 맞지 간격도 안 맞고
저기 뽀빠이 양반 나와서 사회하는데. 미안해요. 예. 아니, 그거는 일 미터 십이고 이십이고 상관없어요.
그때까지 여자가 없어. 자살하려고 그러다가 노래방에서 하나 꼬셨어.
왜냐면 매트 위가, 매트가 최하 그 칠십은 되니까는.
근데 내일 여섯 시에 이제 하기로 했거든.
근데 기존적으로 내가 잡았더라 한 거죠.
그래서 이 자식이 이제 얼굴이 그래, 야 준아 이따 좀 해. 엄청 중요해.
예, 알았어요.
지금 전화 온 거는 개털이요.
예.
아주 못생겨서 여자가 안 끌어. 그래서 하나 꼬셨는데 내일 여섯 시에 이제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그냥 하기로 해야 되는데 얼굴 쪽팔려갖고 비약을 하나 샀어요. 삼만 오천 원이니 삼만 이천 원 깎아가지고 하나 사, 한 시간 전에 먹었어요. 쥐어놓으려고. 오메, 비약을 먹었는데 여기는 아무 생각도 않고 못생긴 얼굴이 막 코가 벌렁벌렁 귀가 벌렁벌렁 머리가 쓰고 열이 막 나는 거야. 어, 이거 약 가장겹이다. 이거 밑에는 힘이 안 가고 위에만 친한 친구한테 전화했대요. 야, 여자 꼬셔야 막 비약을 먹었는데 야, 밑에는 아무 생각도 않고 위에가 난리 버거지냐고. 야, 이거 약이 가짜냐? 그러니까 그 친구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얼굴이 젖 같아서 그래. 약이 이게 좋은 줄 알고 올라간 거야.
그걸 듣고 김, 김윤옥 여사가 지금 다 이십 분 하기로 했다가 두 시간 하고 돈 오십만 원 주대. 아이씨. 근데 제가 여기 서 있지만, 어, 야, 이 주명이 박수 한번 보내줘. 안, 오, 안 내기 잘해. 지금 서수남이가 나보다 두 뼘이 큰데 <laughs> 이 새끼 안 팔려서 자고 있더라고. 안 팔려 길어갖고 부담스럽고 잘라 쓰기도 그렇고 접어서 쓰기도 그렇고. 야, 가래떡 긴 거 주면 환장해. 먹기도 그렇고 놓기도 그렇고 자르기도 더럽고 다 같이 떡볶이 떡처럼 해갖고 한 입에 이제 집어먹게. 여러 개 맛있는 남자들. 그래서 내가 키 크고 잘생긴 놈들한테 앉으려고 그놈이 술 먹을 때는 공부했어. 그놈이 잘 때는 운동했어요. 그래서 하루에 책 한 권씩 읽어요. 근데 자랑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. 한 달에 칠십 권씩 사서 다 읽습니다. 중요한 거 다 해요. 그래갖고 마누라를 앉혀놓고 연습해. 그 마누라가 해라고 그러면 하고 하지 말라고 그러면 안 해. 우리 마누라는 애지간한 걸 웃지도 않아. 오십 년 됐어요. 올해 산지가. 오십 년 해 됐으니까 애지간한 건 안 웃어. 우리 마누라가 우습다고 해라고 한 것만 오늘 한 세 개 해줄게. 우리 마누라가 웃는 거 밖에 나오면 열어 죽어. 우리 마누라가 제일 좋아하는 거, 스님이 닭이 먹고 싶어서 닭 잡아 여기다 넣고 절 꼭대기 갔어요. 물 나오는 데 가서 혼자 끓여 먹으려고. 그 등산객이 없는데. 그래서 풀을 뽑고 앉았는데 마지막 탈락한 등산객이 내려다가 걸렸어요. 그래서 그 등산객, 스님, 스님 닭 잡으면 돼요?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중이, 중이 말이야. 닭 잡아먹고. 에? 뭐 하는 거예요? 그러니까 이 스님이 그놈 보고 <laughs> 닭이 중된다고 와서 머리 깎고 있어. 이거 우리 마누라 이거 제일 좋아. 내가 봐도 웃기는 거야. 또 둘째 좋아하는 거, 아파트에서 경비 뽑았어. 백이십 명 왔어. 일주일간 면접했어. 하나 뽑았어. 누가 뽑힌 자로? 사파리 눈 가진 사람이 뽑혔어요. 사파리가 정상 눈보단 아파트 경비는 십이만 원이 비싸 월급. 어, 이 새끼야 왜 비싸냐 그랬더니 도둑놈이 못 들어온다니 어디 쳐다보는지 몰라. 이 새끼가 씨, 이 새끼 이거 해 씨. 그러다가 간대. 우리 마누라 좋아하는 게 여러 죽어요 나오면. 또 세 번째 <laughs> 좋아하는 거 해줄게. 아, 이거 다 쪽팔.
<clears throat> 내 남자 새끼가 내일 결혼이야. 옛날에 금반지 찾으러 자전거 타고 가다가 돌에 걸려서 자빠졌어요. 신랑이 내일 결혼이야. 얼굴을 탁 그다음에 고개 똑 부러져. 내일 엄청 써야 되는데 고개 똑 부러졌어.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어, 어떡하다 이랬냐고. 오, 쓰라롭겠다고. 햇바닥 누르는 막대기 있지 납작한 거. 에 하는 거. 그걸 네 개를 이렇게 가지고 붕대로 감고 리본으로 딱 이렇게 해도 일주일간 건들지도 말고 덧나면 죽는다고. 어, 내일 결혼인데 야 새끼. 어, 신혼여행 가서 야 갔어. 근데 결혼식 날 <laughs> 여기가 뻑뻑하잖아. 여자가 몰라요 이걸. 신랑 입장. 제주도 갔어. 여자가 이걸 모르잖아. 바지를 못 벗어. 샤워 여자가 먼저 하고 나와서 와코로 잠옷 십육만 원짜리 하나 딱 갈아입고 벌렁 불어넣어서 남자 서 있고 빨리 닦고 와. 하게. 닦고 와 하게. 닦아 이 병신. 할 말 있어 당신한테? 나 새 거야. 한 번도 안 했어. 당신 처음 하는 거야. 신품이야. 알고나 해 병신아. 새 거야. 하나도 하지도 않았어. 신품이야. 그리고 지금 열받잖아요. 자꾸 새 거라고 하니까. 지금 바지하고 반스 확 내리래. 야, 년아, 내가 그 상자에서 뜯지도 않았잖아. 요거 내가 삼 일간 할 거 있어. 이만 이천 개가 야. 그래서 내가 이걸로 승부를 내자. 그 잘생긴 사람 부럽지가 않아. 왜? 고립이었거든. 쌍꺼풀 진 눈 좋지 않아. 쌍꺼풀 진 눈 갖고 가다가 또랑에 빠지면 그게 눈깔이요. 꽃가풀이라도 바른 길로 가는 눈이 좋은 눈입니다. 오늘 예, 아주머니들 결혼한 지 한 삼십 년 되나요? 그 정도 될 텐데, 어, 삼십 년이나 삼십일 년. 아유, 그만큼 살면 이제 바꿀 때도 됐어. 새 거 써봐, 미쳐. 요새는 말이야, <clears throat> 영등포에 갔더니 아침에 막, 막 밀어. 나와. 삼십구 세인데 우측가슴이 나와 있어. 생으로. 한쪽. 그것도 모르고 막 걸어가는 거야. 전 내놓고. 그러니까 경비가, 아줌마, 전 나왔어요? 전 나왔어요? 쑥 보니까 나왔거든. 어메! 전 먹이던 애기 놓고 내리셔. 사십 전에 건망증이 온다. 요새는 이렇게 빨라. 요새 나, 나는 왜 성공했냐? 어린이들의 우상 십육 년, 군바리들의 우상 삼십칠 년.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우상이야 지금. 할머니 할아버지 성공했어.
요거 가지고 내 뽀빠이 역사는 사, 사변 때 엄마가 이렇게 갖고 나 낳는데 아버지 찾으러 백두산까지 걸어갔어요. 부여에서 육 개월간. 가니까 딴 여자 살아 아버지가. 엄마 김대갖고 열받아갖고 오 개월 걸어서 부여 친정으로 왔어. 그래서 낳았어. 그러니 열 달 먹지도 못하고 열받아갖고 내가 낳았으니 내가 정상인이야. 야 진짜 딱 낳는데 외삼촌들이 다른 년하고 살면 너 시집 못 간다.
예.
묻었어요 땅에다. 아, 울지를 않으니까. 텔레비에서 한 열대 번 했죠.
나왔어요.
예, 묻었는데 이모가 꺼내가지고 산으로 도망가더라고요. 세상에 나서 젖 안 먹고 물 안 먹고 안 먹고 이틀 산에서 안 죽은 놈이 접니다. 대단한 놈이에요. 나와서 다섯 살 때까지 누워있었어요. 여섯 살에 걸음마를 했어요. 열한 살 때까지 학교도 못 다니다가 열한 살에 아령을 시작해가지고 칠 년 만에 미스터 대전고등학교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미스터 충남, 육십육 년도에 미스터 고려대학교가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뽀빠이가 되어 있습니다. 최고로 기구한 운명으로 태어난 제가 최고의 건강의 상징이 된 이걸로도 만족해서 지금 아무거나 다 감사하면서 삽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겼는데도 텔레비 제일 바쁘고 일주일에 여덟 번씩 나오니까 성공했잖아. 칠십 넘어서 옛날에는 죽기 전에 한 번 나오고 그랬는데 요새는 칠십이면 연습이에요. 송해 다음에 나예요. 어 진짜. 그래서 어제 케이비에스에서 연락이 왔어. 송혜영이 간두면 누가 했으면 좋겠는가 전국 조사를 했는데 제가 구십이 점 삼 퍼센트가 나왔대요. 하게 되면 더 재밌게 전국 노래자랑. 내가 전국 노래 먼저 선배예요. 이 년간 하다가 아나운서 줬다가 난 우정의 무대를 만들어서 왔고 그 다음에 송해. 내가 선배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우리는 마음대로 못 살아. 우리 아무나 여기 건 저기 건 하늘에서 필요한 때가 있어서 나온 겁니다. 근데 필요한 데 가서 육갑을 떨어야지. 아무 데나 가서 막 불평불만하면 성공을 못해. 전원주 언니 있잖아. 어? 그렇게 생기기도 어려워요. 그게 얼마나 똑똑해요. 자기 자신 알잖아요. 식모, 파출부 이런 거만 나가잖아요. 자기가 러브씬, 침대씬 같은 거 누가 하려고 그래, 그 여자가. 그래서 그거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아무거나 줘도 감사합니다 하고 해요. 그게 돈이 제일 많은 거예요, 그 사람. 왜? 쓸데가 없으니까. 어디 써봤자 발라봤자 어디 윤기가 나냐고. 그러니까 아예 묻어두고 그냥 밀가루 바르면 되는 거예요. 그게 똑똑한 사람이다, 이거 나는. 너무 잘난 척하지 말고 돈 돈 하지 말어. 어떤 산신령이 와서 소원 두 가지 얘기해라. 예, 돈 왕창 주세요. 또 하나는 이쁜 여자 하나만 주세요. 그래서 산신령이 돈하고 여자냐? 예, 그렇습니다. 기다려라. 뿅 했는데 미친년이 하나 내려왔다니까. 돈 여자.
내려왔어. 딱 돼? 그래서 미친놈이 내려왔어. 그러셨어요? 그러니까 이 새끼 지금 팔 년째 도망댕겨. 우리 부모님이 아픈데 나 뛰어달래든가 뭐 이런 소원이면 몰라도 돈 말도 안 되잖아. 내 친구 한 놈은 그냥 우리 고등학교 때 주택복권이라고 있었어. 그지? 자기네들 조금 어렸을 때 마릴린 먼로가 홀딱 보고 춤추는 꿈을 꿨다네. 그 궁둥이가 확 지나가는데 왼쪽에 일자 우측에 칠자가 문신이 나. 집을 팔백에 팔아가지고 주택 끝자리 십칠 번으로 끝나는 거 다 샀어. 어. 테레비 탁 봤는데 <laughs> 일 등이 백칠 번이 일 등이래잖아. 일자하고 칠자 사이에 구멍을 안 봐. 무슨 일을 하려면 다 자세히 보고서 해란 말이야. 덤벙덤벙 일하지 마. 이제 오십오 세면 다시는 실패해서는 안 돼. 어, 일어서야 돼. 지금 실패하면 힘들어. 어? 성공할 게 없어. 남의 말 듣지 말고 어떤 놈이 와서 이억만 쓰면 일억 번다고 하는 놈 있지? 그거 뒤지게 패버려. 야, 이 새끼야, 이억 넣어서 일억 벌면 네가 하지 왜 나한테 와서 하라. 그건 사기야. 이억 하면 한 이삼백 번대거나 이러면 우리 그럴 머리는 아니야. 오십오 세면 이제는 어, 실패해서는 안 되고 잘된 사람 부러워해서도 안 돼. 어? 절대 그러면 안 돼. 야, 지금 만족해. 내가 지금 짝다리를 해봤자 뭐 커지나. 괜찮아. 서수남이하고 내가 오줌을 넣었어, 순천에서. 내 옆에 가서 봤거든. 그, 그것도 긴가 보려고. 아야. 나는 이거 자꾸 내리면 지가 나와서 오줌을 넣고 들어가. 힘만 주면. 그 서수남이 내리고 손 넣고 찾는데 삼십 초. 아, 진짜 그거 저도 아니야. 나는 양말 두 켤레 신고 나오면 왼쪽은 안 신었어. 다른 데도 하나 껴가지고. <laughs> 이 정도면 되잖아. 서수남이하고 목욕탕 가봤어? 이야, 창피해. 여기 들어갔는데 비누곽 뚜껑으로 가려도 안 보여. 여기 나는 세숫대로 가려도 보여. 이 정도면 성공한 거야. 나와봐, 나와봐. 내가 벗자니 씨발 나오나도 아니고. 아, 좋았어. 재밌잖아. 이 애들하고 와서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. 목욕탕 가서 왜, 어, 시원하다 그러잖아, 할아버지들. 그리고 하지 말아요. 요즘 애들한테 안 돼. 아들하고 근데, 어, 시원하다 그러니까 아들이, 아, 찬물인가 보다 하고 들어가잖아. 시원하다니까. 뜨겁잖아. 어? 그러니까 아, 아들이 나오면 이제 씨발 믿을 놈 하나도 없다고 나오잖아. 그 다음에 나와서 이제 아버지가, 야, 빵 먹으러 가자. 어?
아버지만 두 개 먹고 너 하나 먹어. 탁 그러면 애들이 그렇게 하자고 하지 않아요. 아, 절대 그걸 수긍하지 않아요. 같이 먹자 이거예요. 자기만 창피하게. 엄마한테 가잖아. 여보, 이 새끼 당신이 데리고 다니. 이거 커서 이제 내가 못 데리고 다니겠다고 그러니까 엄마하고 먹을까? 안 간다는 거야. 왜 안 가냐 그랬더니 자기 친구가 엄마하고 갔다가 뇌진탕으로 죽었다는 거야. 비누, 비누발. 왜? 엄마랑 가니까 붙잡을 게 없잖아. 자빠지고. 요즘 애들 이렇다니까. 야, 근데 옛날에
그 모든 내용은 다 아는 건데.
야, 야, 조용히 해봐. 우리
아, 조용히 해봐.
야, 집안 방송 끄고.
어? 박수 시작. 야, 여기 지금부터 상품이 조금 무지하게 많은데 노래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하나씩 줄 테니까. 여자 대표.
여자
여자 대표 나와. 나
윤선호, 윤선호 나와.
에이, 사모님, 야, 반대항 아까 반
무조건 찝으세요.
아니야.
그게 좋은 거예요. 너 나와 하고요.
반대항, 반대항.
아니, 없어요. 반대항이 없죠. 이거는 부부동반이.
아, 우리 하, 우리 반이니까.
우리 솔로도 있어요.
나오세요. 노래 아무렇게나 해도 상 줄게.
윤선호.